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산상수훈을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복이 있는 삶이 무엇인가? 그것은 의를 따라 살아가는 삶, 의를 위하여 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의의 삶이 오늘 본문 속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 오 장에서 그리고 육 장에서 이야기하였던 전반적인 기초적인 생활의 규범들 속에서 표면적인 어떤 행위의 내용들보다도 이면 중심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섬김의 태도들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던 그 말씀을 따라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끊임없이 염려하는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우리에게 권고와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사는 인생의 어려움의 순간순간 속에서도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에 우리의 살아가는 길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일컬어 말씀할 때에 이 세상에 이제 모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으로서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 초월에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모든 우주 만물 가운데 통일케 하시고 하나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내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멀리 계시기도 하시나 또한 어디에도 계신다? 가까이도 계신다. 그래서 어디에나 아니 계신 곳이 없다라고 할 때 우린 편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사, 사랑을 베푸사 한량없는 은혜 가운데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또한 평강과 구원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의 길로 온전케 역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이시고 나타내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만유 위에 만유, 이 만물의 충만함을 이루게 하시고 또한 만유 가운데 통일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또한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제 이 땅의 삶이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삶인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뿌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인생의 뿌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한 주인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기는 자가 오늘 말씀에 염려를 내려놓고 또한 그의 삶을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인의 뜻을 따라 돌보심을 받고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신 이유는 바로 목숨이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며 또한 우리의 육체를 주께서 붙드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시간이라고 하는 피조의 이 조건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또한 내일이 아직 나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하며 사는 것이죠. 왜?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이 코로나십구의 팬데믹의 상황이 누가 올 줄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상황으로 인해서 이 지경까지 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많은 이제 이, 이 소상공인들의 가게가 문을 닫게 되고 또 공장이 문을 닫고 전통적 가업을 이었던 그러한 이러한 이들도 결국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 처절한 비통의 시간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하는 고통의 시간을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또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님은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비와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어찌 안 어렵겠습니까? 어찌 안 힘들겠습니까? 어찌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결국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면 우리 손에 붙드는 게 다릅니다. 자꾸만 썩은 동아줄을 붙들려고 하고 자꾸만 맘몬을 붙들려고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하는 삶의 중심이 바뀔 때 주님의 은혜와 은총이 있는 줄 믿습니다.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는 이 땅에 속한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 먼저 택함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무엇입니까? 목숨을 위한 것이고 우리 몸을 위한 것입니다. 그 목숨을 위한 것과 우리의 몸을 위한 것은 가장 필수적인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영생 주시기로 약 작정하신 바대로 구원받은 자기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추구하였던 그 이 부요함과 영광의 거품들이 사라져버릴 때 결국 우리의 실체가 드러나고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애통하며 회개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아니하고 다른 것으로 하나님 삼았던 불의함과 탐욕과 어리석음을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더하여 주는 줄 믿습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았고 또한 상황이 바뀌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선하심을 이루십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듬어 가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쓰임에 합당한 종들로 주께서 만들어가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주님 은혜 아래서 우리에게 염려가 몰려올 때에 내일에게 맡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몰려오는 그 어둠의 고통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금이 되시고 빛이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붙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환경이라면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결국 우리는 주님을 의지할 때만 우리에게 중요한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 우리 영혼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시고 애통하게 하시고 또한 성결하게 하시고 또한 온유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의에 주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또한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리에까지 우리의 모든 삶이 다 빼앗기고 고통 가운데 시련 가운데 있는 그러한 상황이 오도록 허락하실 때에 그때조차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감사할 줄 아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오늘도 악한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한 이 어둠의 위기의 상황 속에 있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붙들어 주셔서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또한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은혜를 주심을 믿고 주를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라 하시는 주님의 손짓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님 세상의 염려 근심이 쏟아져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상상치 못할 일들이 우리가 내일 일어날 것을 어찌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붙들었던 것들, 가장 귀하다고 여기며 붙들었던 것들이 나에게 짐이 되었고 고통이 되었고 시련이 되어서 우리에게 독소와 같이 쏘며 찌르며 아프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이들이 그 신음 속에 있을 때에 오직 구원은 주께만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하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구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금 소망 가운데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삶 속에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상처 입은 심령들 고쳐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으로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기쁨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